머니네버슬립 열심히 구독 중이에요. 미국 주식하는데 도움되는 영상도 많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사연도 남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 혹시 머니네버슬립 말고도 소장님이 생각하시기에 다른 좋은 채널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개미상담소 유림소장입니다. 머니네버슬립이 이 미국 주식만 보고 달려온 지 벌써 2년이 됐는데요. 저희도 공부를 하기 위해서 수많은 유튜브 채널을 참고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오늘 사연자분을 위해 꼭 구독하셨으면 하는 채널 3개를 추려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추천 채널은 미주은입니다. 미주은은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의 줄임말인데요. 최철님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철님은 독특한 이력이 있는데요. 한양대학교 관광학과를 졸업했고요. IMF 외환위기로 한국 취업이 어려워지자 미국 호텔에 취업을 했습니다. 이후 영국 런던 호텔 스쿨에서 호텔 경영 디플로마 과정을, 미국 코넬대학교의 수익관리 과정을 수료했고요. 20년 동안 최철님은 미국, 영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6개국 8개 도시에서 호텔리어의 경력을 쌓았습니다. 이 이력만 봐도 최철님의 행동력이 매우 강력할 거라고 추정할 수 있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최철님은 2020년 6월 미주은 채널을 개설했는데요. 3개월도 되지 않아 구독자가 10만 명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출간 제의가 들어왔죠. 최철님은 미국 주식을 공부하면서 동시에 그 정보를 구독자와 함께 공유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의 퀄리티가 계속 좋아졌고요. 이 지점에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미주은 채널에 공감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미주은 채널에는 거의 매일같이 영상이 올라옵니다. 특히 미국 주식 뉴스를 요약하고 각 정보가 의미하는 바를 짚는 시리즈는 미주은 채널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어요. 아마도 국내 모든 콘텐츠를 통틀어 미국에서 나오는 다양한 주식 투자 소식을 가장 깔끔하게 정리하는 채널일 겁니다. 꼭 미국 주식에 투자하지 않더라도 해외 트렌드와 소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채널을 통해 많은 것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추천 채널은요, 내일은 투자왕 김단테입니다. 이 채널의 운영자는 구 이루다 투자일임, 현 업라이즈 투자자문의 김동주 CEO입니다. 라이즈업은 든든이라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돈을 대신 굴려주는 투자일임을 핵심 서비스로 두고 있고요. 여러 자산 배분 방식 중 all weather 펀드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all weather 펀드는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의 두 펀드 중 하나인데요. 어떤 경제 환경에서든 안정적인 수익을 거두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의 특징은 미국 주식 시장의 구루들의 동향을 팔로우하는 데 있습니다. 워터브리지의 리더인 레이 달리오를 포함해 워런 버핏, 조지 소로스, 빌 에크먼, 마이클 버리와 같은 거물들이 콘텐츠에서 자주 다뤄지고 있죠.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발생하는 중요한 이벤트에 대한 해석도 핵심 콘텐츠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인물과 이벤트를 중심으로 미국 주식을 이야기하는 채널 중에는 내일은 투자왕 김단테가 단연 독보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김동주님의 재밌는 진행력 역시 이 채널의 강점이고요.
마지막 추천 채널은 뉴욕 주민입니다. 운영자 홍현님은 넘사벽 커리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민족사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펜실베니아 대학교 학사와 예일대 석사를 거쳤어요. 이후 미국 헤지펀드에서 10년 정도의 경력을 쌓았죠. 홍현님은 뉴욕 주민이란 채널을 개설했고 이 채널은 굉장히 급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플루토 프로젝트란 회사를 설립해 CEO를 맡고 있죠. 이 플루토 프로젝트는 미국 주식 투자자들을 위한 금융 콘텐츠와 투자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8월 퓨처플레이와 미래에셋 벤처투자, 그리고 네이버 스노우 김창옥 대표 등으로부터 46억 원이란 적지 않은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고요. 이 뉴욕 주민 채널의 가장 큰 매력은 홍현님에서 나옵니다. 오랜 미국 금융시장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현상의 본질을 제대로 짚어주기 때문이죠. 콘텐츠 하나하나를 보다 보면 내 지식이 자연스럽게 쌓이고 있다는 느낌도 받을 정도입니다. 미주은으로 개별 기업 소식을 접하고 내일은 투자왕 김단테로 주요 인물의 동향을 체크한 뒤 뉴욕 주민에서 인사이트를 얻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세 채널만 꾸준히 구독한다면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한 기본 소양은 충분히 갖출 수 있지 않을까요? 더불어 저희 머니네버슬립도 함께 구독해 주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인 투자 고민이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개미상담소에 함께 나눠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사연과 좋은 답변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